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제목을 신앙생활로 한번 정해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멀어지면 가정이 깨지는 거예요. 5월이 가정 회복의 달인데, 가정의 달인데, 이 가정이 행복한 가정, 축복받는 가정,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가정이 되기 위해서는 신앙생활, 말씀생활, 영이신 하나님과 교제하는 예수님을 정말 삼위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고 그분과 함께 임마누엘하는 그러한 신앙생활이 되지 않고는 나 자신도 교회도 가정도 지킬 수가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clears throat> 생각하고 정말 새벽을 깨우며 우리의 가정을 지키며 우리의 자녀손을 지키는 우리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드릴 제목 신앙생활, 신앙생활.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 읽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살리는 것이 영이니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 안에 성령으로 오신 그분이 기록된 성경 안에서 말씀하시는 말이, 말씀이 바로 영이요, 영이신 하나님이요, 바로 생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짤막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고 영이신 하나님이고 또 우린 영적인 존재인데 그분을 머리로, 우리는 몸으로, 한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살아야만 어둠을 이겨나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참빛으로 오신 그리스도, 말씀으로 내 안에 오신 그 말씀으로 내가 항상 임마누엘이 하지 않으면 어둠은 눈동자 <clears throat> 우는 사자처럼 그 허점을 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우리 안에 같이 임마누엘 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영적인 영물인 사단이 보고 있기 때문에 틈이 벌어지면 틈 속으로 들어와서 여지없이 들어와서 우리의 삶을 망가뜨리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말씀 붙잡고 사는 생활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은 영을 정리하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의 결론은 임마누엘. 그리스도 안에서 틈주지 말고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임마누엘 하는 상태가 승리하는 삶의 상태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이 얘기를 여러 가지 각도로 풀어서 우리의 눈높이로 말씀하고 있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떤 것이냐? 경건훈련이에요. 경건훈련, 말씀훈련입니다. 에베소서 1장 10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려 하심이니. 통일이 하나예요. 하나가 되게 하는 방법은 그 어떤 방법으로도 안 돼요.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가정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부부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부모와 자녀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성도도 하나가 되어야 되고, 모든 조직 공동체는, 인간의 삶은 하나가 돼요. 부부가 하나가 되지 않으면 딴 길로 가는 거예요. 결국은 부부는 부부인데 부부 아닌 부부로 살게 되는 거예요. 오래되면 그것도 훈련이 되는 거예요. 숙달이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경륜이에요. 신앙생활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게 하는 훈련 연습을 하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것을 다른 말로 하면 경건훈련이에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들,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영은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하나님의 생명으로, 생명은 마음이고 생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으로, 예수님의 마음으로 하나가 되는 것이 그 방법밖에는 하나 되게 하는 방법이 없다. 하나가 되는 것이 행복이에요. 분리는, 이간은, 이거는 벌써 망하는 징조예요. 마귀가 하는 일은 분리, 나누는 것을 마귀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는 것은 하나가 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5월 가정의 달 하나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돈을 벌어다 줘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양보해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과 마음으로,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그리스도를 머리로 나는 몸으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의와 사랑이 사랑으로만 하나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가정을 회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에요. 마음. 그 마음이 내 마음이 아니라 주님의 마음. 신앙생활은 바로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사는 힘입니다. 말씀이 영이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2장 11절 12절 말씀을 보면 제가 귀가 아프도록 못이 베기도록 여러분들에게 얘기해요. 영에는 세 가지밖에 없다. 하나님의 영, 성령이라는 것이 있고, 세상의 영, 사단 마귀의 영이 있고, 그리고 사람의 영, 이 세 가지 영이 있는데 우리는 영을 담는 그릇인데 우리 안에 어떤 영, 하나님의 영인가 세상 마귀의 영인가를 우리가 분별해서 담는 그릇이다. 이 물병에 물을 깨끗한 마실 수 있는 물을 마시면은 이건 물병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극약을 먹으면 죽는 독약을 넣었다면 독약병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우리 사람의 영 속에 성령, 좋은 영 받아들이고 나쁜 영, 마귀의 영은 버리는 것이다. 자, 우리 생각을 잘 가져야 된다고 그랬어요. 생각. 좋은 생각, 좋은 생각은 우리가 자주 가져야 되고 나쁜 생각은 버려야 되는 거예요. 좋은 생각은 좋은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나쁜 생각은 나쁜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좋은 마음은 어디에서 나오는가? 좋은 영에서 나오는 거예요. 좋은 영. 성령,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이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역사하는 거예요. 역사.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좋은 생각으로 좋은 마음으로 선한 행동으로 역사하고 사단 마귀의 영이 들어오면 그것도 역사하는 거예요. 나쁜 생각을 주고 나쁜 마음을 줘서 나쁜 행동을 하게 하고 나쁜 말을 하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그 출처를 잘 알아야 돼요. 생각이 밖으로 나올 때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말이에요. 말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말을 보면 그 사람의 생각을 알 수가 있고, 그 사람의 마음을 알 수가 있고, 그 사람의 마음을 보면 그 사람의 영이 어딘가가 알 수가 있고, 어떤 영에서 근거가 출발이 어디서 있는가. 인생, 내 인생 내가 사는 것 같지만 제가 누차 얘기했잖아요. 인간은 자기 뜻대로 자기 인생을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착각하는 거예요. 내 인생 내가 멋지게 산다고 생각하지만 그거는 착각이다. 하나님이 인간을 만들 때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하도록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러한 피조물이지 우리가 완전한 인간이 아니에요. 그래서 피조물처럼 본분, 인생의 본분을 알고 사는 자, 이것이 신앙생활. <clears throat> 좋은 영은 받아들이고 나쁜 영은 버리는 것. 신앙생활이란 좋은 마음, 좋은 생각을 갖고 나쁜 마음, 나쁜 생각은 버리는 것. 신앙생활은 말 조심하는 것. 나쁜 말은 안 하고, 나쁜 말이 나쁜 생각에서, 나쁜 마음에서, 나쁜 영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것을 굳이 하지 않아도 영을 생각하는 사람은, 영적인 사람은 그 사람 말을 보고 아직 멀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경건 훈련을 더 해야 되겠다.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 돼요. 말은 나는 무식한 사람입니다. 나는 신앙적으로 완전히 짐승과 같은 존재입니다. 나는 마귀가 나를 조종합니다. 말 안 하고 있으면 모르는데 말을 하면서 지가 지 정체를 폭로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면서 나쁜 마음, 나쁜 생각하는 것, 신앙생활 잘못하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좋은 말, 하나님의 말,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거예요. 좋은 영은 좋은 마음을 만들고 좋은 생각을 나오게 갖게 하고 좋은 말을 하면서 자기하고 관계되는 사람들을 전부 위로하고 좋은 말 하니까 칭찬하니까 세워주고 살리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그런 일을 하는 것이다. 크리스찬이 해야 될 일은 그런 말, 그런 행동으로 가는 곳마다 피스메이커가 되어서 살려야 돼요. 믿음 좋은 남편이 있으면 가정이 살고, 믿음 좋은 정말 신앙 영이 좋은 아내가 있으면 가정이 사는 거예요. 그걸 보고 자녀가 배우는 거예요. 그대로.
가장 자녀의 선생은 자녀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신앙생활을 잘했는가 못했는가 열매로 나타나는데 그 열매는 자기 자식을 보면 알아. 내 자식이 지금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그건 나한테 배운 거예요. 내가 한 것을 그대로 보고 배운 것이 자기 자식 판박이다. 그 자식이 한 것을 손자가 봐. 지금은 어려서 모르지만 지금부터 1mm씩, 하루에 1mm씩 쌓이면 1년은 365mm가 쌓여요. 점점 점점 10년, 20년이 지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께 하는 말이 기도예요. 말씀을 가지고, 말씀이 영이고 생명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 대화하는 것, 그리스도를 머리로 해서 그리스도의 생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게 말씀으로 대화하는 것이 기도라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곡을 붙이면 찬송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과 기도로 경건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좋은 사람, 믿음이 좋은 신앙인, 훌륭한 사람, 하나님과 함께 임마누엘 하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을 묵상하고 있으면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한 일이 없느니라는 말을 내가 계속 묵상한다면, 그래, 내가 하나님을 믿지, 나는 할 수 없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믿으니까 불가능은 없는 거야. 하면 되는 거야. 라고 긍정적으로 내 모든 생각이 하면 된다는 마음으로 변합니다. 그 앞에는 마귀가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올 수가 없어. 왜? 하나님 말씀이 묵상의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행동으로 옮기면 성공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격려와 위로가 나오고, 야, 저분은 참, 저분 옆에 있으면 힘이 솟고 나에게 용기를 주고 소망을 주고, 어떤 사람 만나면 그냥 입만 벌리면 불평, 원망, 한숨, 가기가 싫어, 머리가 아파, 막 머리가 막 빙글빙글 돌아. 내 착한 마음이 그 얘기를 들으면 막 머리가 돌아버리는 거야. 허무는 역사가 일어나요. 세우는 역사, 하나님의 말씀으로 움직이면 천사가 수종을 들어요. 천사가 수종 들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없는 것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천사가 나타나면 병이 떠나고 어둠이 떠나고 문제가 사라지는 역사가 천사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가정에 천사가 막 들어와야 돼. 그러려면 천사를 부르는 것이 기도요, 찬송이요, 말씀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천사가 수종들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어둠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안 해도 천사가 오면 빛 앞에 어둠은 사라지게 돼 있어요.
아멘.
슬그머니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에 우환이, 여러분의 가정을 망치려고 하는 불화가, 부부간의 갈등이 그냥 자동적으로 눈 녹듯이 사라지는 것이다.
아멘.
두 번째, 신앙생활은 영정리하는 거예요. 영정리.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읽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나쁜 영, 나쁜 마음, 나쁜 생각으로 움직이면 뭐가 나와? 시기, 질투, 미움, 증오. 이게 마음속에 있으면 막 말로 나오는 거예요. 막 말하고 싶어서, 증오하고 싶어서, 미워하고 싶어서 견디지를 못해. 결국은 행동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이 그냥 튀어나오면 헛소리가 나오니까 그걸 듣는 사람이 또 반응을 하는 거예요. 이간을 하는 거예요. 이간을 하다 보면 그 중에서 난 안 그랬다고 삼자 대면하자고. 이게 마귀가 쓰는 용어들이야. 삼자 대면하자, 만나자, 나는 안 했다, 너는 했다. 이 얘기 자체가 마귀한테 얻어맞았다 그 얘기죠. 마귀한테 얻어맞고 내가 내 양심이 지금 찔리니까 확인하자는 거죠. 그런 용어에 전체적으로 보면 이미 당한 거예요. 불화살 맞은 거예요. 그럼 빨리 싸매고 치유하고 말씀으로 벗겨내고 말씀으로 도려내야 되는데, 말씀으로 치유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는데 계속 입 벌리고 싸움하러 다니는 거예요. 결국은 어떻게 돼? 너 죽고 나 죽자. 때리고 폭력으로 나타나. 너하고는 다시는 안 만나. 더러운 놈 막 단절로 나타나는 거예요. 폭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승격 다듬어지지 않았으면. 가정 부부 같으면 이혼으로 나타나. 도장 찍자. 그래 찍자. 도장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가장 파탄. 그런 마음으로 사업을 하면 실패, 부도. 그렇게 하다 보면 화병이 나서 질병, 죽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다 마가 껴서 일어나는 일이다. 마귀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이다. 여러분, 신앙생활 왜 공예배를, 예배의 삶을 살아라. 예배의 승리가 가정의 승리고 인생의 승리다. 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영을 정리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영은 하나님의 영, 성령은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찬송해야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충만한 어둠이 떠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사업장에, 여러분의 자녀에, 여러분의 부부간에 마가 끼지 않으면 사랑이 넘칩니다.
부부간에 마음이 안 맞는다는 것은 마가 끼었다는 거예요. 그럼 기도해야지. 깨달은 사람은. 신앙생활이 더 깊숙하게 들어가는 사람이 기도하는 거예요. 먼저. 먼저 기도해서 말을 내쫓아야 돼요. 기도밖에는, 기도하면 천사가 오니까 마귀는 나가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내가 잘했다. 전화 소리 들으면 자기 말밖에 하는 사람도 되고, 목사한테 뭐 이렇게 말이 많아. 목사는 영관리하는 사람인데 내 영이 깨끗하다는 것은 말 안 해도 알아. 그 사람의 행동, 말 한마디 하는 거, 언행, 삶을 보면 아는 사람한테 뭘 자꾸 말하냐고, 설명하려고, 가르쳐주려고, 하나님한테 가르쳐주려고 하지 말아. 딱 보면 아는 거야. 딱 보면 알아. 삶으로 열매로 나타나는 거야. 이런 증세를 알아. 지금 여러분 다 알아. 여기까지는. 알면서도 버리지 못하는 것은 마가 끼어서 마귀의 노예가 된 거예요. 마귀 편이 돼버린 거예요. 이제 같은 편이 됐기 때문에 마귀하고 친해진 거예요. 그래서 성경적인 용어는 아니지만 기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친한 마귀가 붙어 있어요 라고 해요. 친한 마귀. 마귀하고 친해서 이제 마귀의 역사도 내 삶의 일부분이 돼가지고 친한 마귀가 들어와서 아주 친절하게 자기를 이끌고 가는 거예요. 이 상태가 지나는 것을 양심에 화인 맞았다 그래요. 이제 잘못한 것도 생각이 안 나. 화인 맞으면 양심이라도 있었을 때는 가책이라도 받는데 양심에 화인을 맞아놓으면 무조건 날 싫어하는 건 나쁜 놈이야. 좋은 얘기를 하든 나쁜 얘기를 하든. 그래서는 안 되지. 싫은 얘기를 잘 들어라. 우리 성현의 얘기도 있잖아요. 남의 잔소리를 귀담아 들어라. 사랑해서 하는 얘기다. 그리고 빨리 걔들을 쫓아내야 되는 건데 누구한테 싫은 소리만 들으면 그냥 일이 나오는 거예요. 왜? 그건 자기가 하는 게 아니에요. 지 안에 들어와 있는 마귀가 성질내는 거예요. 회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회개는 영을 바꾸는 거예요. 영을 바꾸고 내쫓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마음이 정확하게, 공평하게, 세상 사람들의 법은 나에게는 관대하고 내 가족에게는 관대하고 상대에게는 철저하게, 잣대는 동일해. 모든 사람은 법 앞에 통일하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는 정확한 판단과 정확한 사고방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임마누엘이 신앙이에요.
한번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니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 이게 에베소 1장 10절 말씀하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에 있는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주 만물을 섭리하셔. 그리스도의 머리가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지구를 움직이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가정을 통해서, 가정에는 질서가 있어. 가정의 머리는 남자라고 그래요. 연극이라고 했어요. 연극. 배역, 이 땅에서의 배역이에요. 행복한 가정은 남자를 머리로 인정해주고 존경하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지, 남편을 무시하고 머리를 우습게 하는 그거는 남편을 머리로 한다. 그 대신 그 남편의 머리가 그리스도에 붙어있는 머리예요. 아멘. 뱀 속에 붙어있는 머리를 같이 하면 그 집안은 끝나는 거고, 남자의 머리가 그리스도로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붙어있는 남자의 머리, 그 머리가 여자의 머리가 된다. 아멘. 뱀의 머리를 붙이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성전 삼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일하시고, 예수님은 성령님을 성전 삼고 성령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성령, 바로 그 성령은, 성령 하나님은 바로 여러분과 나를, 우리의 마음을 성전 삼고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바로 말씀, 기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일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우리 크리스찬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이 내주하셔서 나와 함께 임마누엘하는 하나님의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모셔야 우리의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주시는 그분의 생각과 마음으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오신 보이지 않는 영원한 나라의 왕이신 우리 안에 성령 안에 오신 그리스도, 성령 안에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주는 생각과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가 될 때 그분과 함께 임마누엘 할 때 어둠의 영 마는 떠나고 저주는 떠나고 불행은 떠나고 안 되는 것이 떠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 평강과 기쁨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오늘 하루가 이렇게 살면 내일은 더 좋은 나, 더 좋은 열매, 더 좋은 자손이 잘 되고 가정이 형통하고 사업이 잘 되고 건강하고 평안한 인생이 펼쳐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행복한 인생을 살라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 영을 빨리 정리해야 돼요. 내 영의 현주소가 내 말을 보면 내가 알아. 빨리 거기에서 탈출해서 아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열매 맺을 때까지 열매가 나와서 행복이 차고 넘치도록 여러분의 가정을 회복하는 복된 우리 주의 사랑교회 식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